부동산 투자 잘 모르겠어요. 제 인생에서 부동산 투자는 포기할게요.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부동산 투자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고수와 하수가 없다고요. 부동산 시장에 고수와 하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관련 블로그나 카페에 글 쓰는 고수와 저와 같이 유튜브 방송 고수만 있는 거라고요. 나는 부동산 투자에서 고수인데, 여러분 그건 정말 개소리입니다. 왜냐고요? 적당한 때에 적당한 가격에 부동산을 매수하면 시장이 돈을 벌어다 주는 건데 그걸 본인의 실력이라고 하는 게 웃기지 않으신가요? 자고로 고수가 있다는 것은 하수는 부동산 시장에 접근하기 매우 매우 어렵다는 건데, 부동산에 대해 잘 몰라도 돈만 있으면 살 수 있는 게 바로 부동산입니다. 아니 그런데 어떤 사람은 지역 호재와 아파트별 가격대 너무너무 잘 알고 이 동네 중학교에서 과고를 몇 명이나 보내는지, 어떤 고등학교에서 서울대를 몇 명이나 보내고 의대를 몇 명이나 보내는지 그분이 부동산에 대해 아는 게 너무나 많은데 그분이 고수가 아니란 말인가요? 여러분, 그 지역에 마트가 들어서는지 지하철은 언제 들어설지 오직 그분께서만 아는 정보 맞습니까? 그리고 아파트별 가격 그거 외우는 게 뭔가 특출난 건가요? 그 사람과 지하철 노선도 줄줄 말하는 수다맨과 뭐가 다릅니까? 아파트 가격이요? 호갱노노 들어가서 알림 설정 주기적으로만 받아도 실거래가 그냥 기억할 수 있고요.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주기적으로 체크만 해도 어디 아파트 호가가 어떻게 변경이 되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투자 고수는 없습니다. 예전부터 제가 강조하는데 부동산은 고수와 하수가 나뉘어진 게 아니라 오직 시장에 참여하는 플레이어만 있다는 겁니다. 자금이 있으면 비싼 거 사고 자금 없으면 싼 거 사야 하는 게 바로 부동산 투자라는 거죠. 자금의 차이로 좋은 걸 사고 좋지 않은 걸 사야 하는데 이게 고수와 하수의 차이인가요? 그러면 삼성과 현대가 한화가 재벌들은 모두 부동산 고수인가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주눅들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여건에 맞춰 투자를 하면 되는 거지, 남과 비교를 해서 저 사람은 저걸 사는데 내가 가진 자본은 형편없네 이딴 식으로 본인 폄하하지 마시라고요. 현 시점에는 분양권의 마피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광역시보다 조금 낮은 급지로만 눈을 돌린다면 마피 형성돼서 삼천만 원 이하로도 충분히 투자가 가능합니다. 남들이 광역시 오, 육억짜리 신축 아파트를 매수한 데에서 나의 투자금은 볼품이 없으니 그냥 이번 생에 부동산 투자는 포기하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동산 투자를 오랫동안 해온 저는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유명한 아파트에 자금을 넣었을 것 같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구축이지만 스토리가 있고 투자금이 적어 예상 수익률이 높은 아파트에 투자를 했습니다. 즉 투자금이 크다 해서 기대 수익도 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천 넣고 이천 먹기, 삼천 넣고 삼천 먹기가 바로 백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하지만 삼억 넣고 삼억 벌기, 금액이 클수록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또한 차익이 클수록 양도소득세도 큰 법입니다. 제가 부동산 유튜브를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구독자 수십만까지 찍었지만 중간에 사라진 유튜브 채널도 많았습니다. 모두 다 하락장을 맞이하면서 엄청난 욕을 견디지 못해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남의 주장을 본인의 주장인 것처럼 주작한 사람도 있었지만요. 여러분, 주슨생은 이제 곧 유튜브 채널 운영한 지 오 년이 되어갑니다. 상승장, 하락장 모두를 겪고 아직까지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바닥일 때와 상승장 때는 자산의 성장을 위해 아파트를 매수하라고 했고, 상승 정점인 이천이십일 년 연말부터는 아파트를 더 이상 사지 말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투자자입니다. 비싸면 팔고 싸면 사는 투자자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아파트를 사야 되는 시기가 맞습니다. 단 저평가된 지역을 사야지만 수익률 극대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삼 기 신도시 같은 대악재가 예정된 곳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 대 광역시 중에서 가장 싼 곳 어디겠습니까? 이상 주슨생이었습니다. 매일 밤 열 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분들은 라이브 때 우선 답변권을 부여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